쫑비야, 오늘 엄마 없어. 내일이라. 아빠랑 둘이 지내는 거야. 엄마 다녀와도 돼? 괜찮아? 엄마 없어도? 응. 네 해야지. 네. 잘 다녀오세요 해줘. <laughs> 잘 다녀오세요. <laughs> 아빠랑 괜찮겠어? 어머, 말도 안 끝났는데 내래.
안녕하세요. 뽀뽀도 안녕하세요 해주세요. <laughs> 오늘 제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친구들과의 자유여행! 5, 6개월이었나? 그때쯤에 친구랑 한번 자유여행 가고 거의 한 1년 정도 만에 가는 것 같은데, 쫑비가 요즘 콧물 감기에 살짝 걸리기도 했고 약간 때도 좀 늘고 하면서 제가 요즘 육아에 되게 좀 지쳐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응봇이 친구들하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휴가를 좀 다녀오라고 이렇게 시간을 엄마 주는 거야? 이렇게 시간을 좀 마련을 해줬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고맙고, 이렇게까지 크고 제가 쫑비 옆에 없는 게 처음이잖아요. 그래서 되게 좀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응봇이 되게 육아를 많이 참여를 하긴 하지만 이렇게까지 아기를 막 이렇게 하루 종일 본 적은 없거든요. 근데 요즘은 좀 손이 많이 필요한 시기라서 응보 밥은 제가 제대로 못 챙기지만 애기 밥 같은 건 좀 잘 챙겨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밥도 저기 넉넉하게 해놓고 반찬이랑 국이랑 다 나눠가지고 준비를 해놨어요. 간식도 좀 이것저것 사놓고 나름 준비를 해놨는데 둘이 어떻게 보낼지 기대가 되네요. 어쨌든 저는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올게요.
야, 너 가는 거 아니야.
쫑비 잘할 수 있어? 응. 화이팅해. 화이팅!
예, 엄마 편하게 갔다 오게 해주자. 어? 괜찮아, 괜찮아.
출발할게요.
출발.
잘했어. 야, 나 이거 너무 좋아해. 맛있다.
응.
애들은? 왜 표정이 갑자기 애들 얘기하니까 갑자기 왜 이렇게 시무룩해져?
아니, 내가 30분에 나오려고 했는데 다나 떼놓고 오느라 15분이 걸렸어.
응. 응. 쫑비도 딱 출발할 때 되니까 울더라.
응.
내가 이제 간다 하니까 또 울고. 응.
그치.
아, 알더라고.
알지, 다 알아. 적게 걸린 거지 뭐.
하긴. 야, 우리 집 요이도 나 나가는 거 알아. <laughs> 얘는 개간식 하나 주면 감사하다고.
개어머니. 출발합니다, 여러분. 1시간 40분 걸립니다.
네, 형.
안전운전.
네. 진짜 너무 좋다.
그분 떠나신 지 한 시간밖에 안 됐는데 지금 한 3, 4시간은 된 것 같다. 즐겁다고. <laughs> 아 해봐. 아. 아빠, 아빠. 너. 준비. 아 해봐. 있네. 응. 응. 알았어. 대신 입에 있는 거 다 먹은 다음에 먹어. 아 해봐. 아. <laughs> 음. 다 먹었었어, 아까? 알았어. 신났네. 아니, 봐봐. 아, 있잖아. 어. 아, 해봐. 빨리 먹어. 이렇게. 그만 먹자, 이제. 너 너무 많이 먹었다. 자, 그만.
도착, 도착. 벌써 지금 작업 중이심.
안 돼, 너무 안 돼.
안 돼, 안 돼. 이 느낌 아니야.
너 지금 아니면 안으로 들어가거나 빨리 정해야 돼.
우리에게 남은 시간 얼마?
빨리 해!
<laughs> 저는 이걸 담당합니다.
뒤로 불어야 이쁘대.
꽃팔찌 모르겠다.
어떻게 하는 거야? 꽃팔찌? 와, 저 진짜 봐도 모르겠네.
그래, 되게 암담하더라니까. 야, 어때?
어? 야, 대충대충 빨리 해!
아, 가만 있어봐.
어?
그래도 하나는 이쁘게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런 거 만드는 법 이런 거 좀 찾아보고 올 걸 그랬나?
그냥 붙인 거야, 뭐야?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실로 위에 다 엮어서 여기다가.
알겠어. 안 나가.
아니, 글루건 왜 떨어지는데? 아니, 지금 저 사람들이 블로그에 똥손도 한다고.
넌 그럼 설사야? 설사야?
우리, 이거 약간 노력이지.
맞아.
그래. 정성.
미야미미미미미.
오지마.
스피커폰.
오지마. 어디야? 아, 오지마. 지금 너가 없으니까 이게 지금 좀 너의 역할이 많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어.
커피 한 잔 하고 있어. 금방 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제 노하우를 이제 터득했어.
천천히 와. 야, 미쳤어, 미쳤어.
30분 안 할 수 있어.
야, 됐다.
<laughs> 몇 시간 자다 일어났어? 2시간 반 잤어, 너. 그래서 엄마가 전화했는데 받지도 못하고, 그치? 간식 먹고 좀 뛰어놀다가 저녁 먹자. 응. 지금까지 협조 너무 잘 되고 있어. 줄까? 삐뽀? <laughs> 삐뽀가 뭐야? 봐봐. 아빠. 네가 뭐 엄마야. 딸이야, 넌 딸. 딸. 이거 맛있지? 이게 소보로라는 거야. 소보로는 먹어도 돼. 내가 볼 때, <laughs> 야, 아, 맛있지? 카메라 의식하기는. <laughs> 삐뽀? 삐뽀? 엄마 잘 놀고 있을까?
체크. 야, 너무 잘했어. 너무 예뻐. 화이팅! 화이팅! <laughs> 누구시죠?
뭔데요? 예비 신부인데요? 얘들아, 너무 보고 싶었어. 왜 이렇게 오래 걸려?
<laughs>
한번 열어봐, 열어봐.
열어보세요.
열어보세요.
얘들아, 해가 너무 쨍쨍하다.
<laughs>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와, 야, 와, 너무 예쁘게 해놨네. 귀여워.
잘했지?
되게 잘했다.
그리고 꽃팔찌는 <laughs> 하나 겨우 만들었어?
왜, 오빠 이제 못했어?
<laughs> 주인공만 하면 되지.
세 개 더 못했어? 세 개 더 못 만들었어?
아, 우린 괜찮아.
아, 너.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와.
미쳤다, 미쳤다. 주인공이 직접. 또롱, 축하해.
축하합니다.
야, 이제 볼일 없어.
하나씩
볼일 괜찮아.
올리브색이 있네, 없네.
<laughs> 이게 저짝이네.
올리브 껴봐라. 야, 투명도 없어.
꽃팔찌 막 만들었는데 그만하라고 애들이.
이거 오래 걸렸어? 그치,
어.
그래도 저기 한 20분, 30분 걸렸어.
이게 엄청. 아, 웃기다.
아, 재밌었다.
<laughs> 야, 하나씩 계속 떨어져.
아씨, 짜증나.
야, 이것도 다 돈 주고 추가한 거야, 야.
이거 다 추가야.
그래, 추가야.
추가에 추추가, 추추추가까지 했어.
추가야.
그리고 후회했지. 우리가 무슨 주제로 지금 풍선을 이렇게 많이 산 거야? 막 이러면서.
아니, 근데 은근 잘했어. 니네 다 똥손이잖아.
잘했지?
그래서 우리가, 야, 우리 똥손이니까 그냥 패키지를 사자.
잘했네.
<laughs> 그래서 샀는데 이것도 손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진짜 까고 다 멘붕.
어? 이랬겠네.
이게 뭐야?
사진 다 찍었어?
찍었어.
아니, 결혼 소감 어떠세요? 인터뷰 좀 따볼게요.
결혼은 미친 짓이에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아름다울 미다. 아름답다.
아, 네.
결혼 대추천.
<laughs>
여러분 결혼하세요. 추천. 나만 죽을 수 없지.
성공. 밥 먹으러 이제 갈까요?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아, 어, 아. 쿵. <laughs> 저거 타자. 알겠어? 가자, 가자. 차차. 바나나 차차. 응. 자, 아빠, 아. 아빠, 아. 어. 어떻게 한다 그랬지? 쫑비 하나? 아빠 하나. 그렇지. 응. <laughs> 자, 아빠, 아. 아빠도 하나 줘. 아. 이제 목욕하러 가자.
여긴 같은데?
카페 아니야, 여기 맞아, 보잖아.
냄새가 벌써 나. 야, 얘네 뭐야?
어머나, 어, 진짜 나 못 들어가.
깨물면 안 돼요.
귀여워.
다 우와, 노티드가 술도 냈어?
응.
예, 고기 부족하시면 저희가 이제 삼겹살은 더 드리고 있어요.
짠. 축하해요.
감사해요.
축하해요.
먹어볼까요? 한 잔씩?
양이 맛있다.
고기가 신선하네.
얘 유튜브 보면 애기 있어갖고 외식을 막 엄청 막 콩고밥까지 하더라고.
번개불 콩국감부터 해야지. 맛있다. 이게 약간 노동 후에 먹는 밥, 해찬 먹는 느낌인데?
그러니까 얼마나 쫓기냐고 마음 불안하고.
한 시간 전 우리 생각해봐.
지금 단계가 몇 단계 정도 남은 거야?
지금? 뭐 남았지? 거의 다 했지. 걔 도장 찍었다.
아, 맞아.
어제 창고가 나왔어요.
잘했어. 아, 조명 좀 더 많이 해놓지. 바다 보이게.
그니까.
잘 안 보인다.
조명 좀 깔아줬어요.
이렇게 쫑비 없이 나온 거 진짜 너무 오랜만이야.
쫑비 없이 이렇게 1박 2일 해본 거 언제야?
한 1년 됐지.
서한이.
2차 부샤 준비 중이에요.
되게 센 건데 이거 실크 같더라.
파티에 진심인 아이들. 근데 웃긴 거 뭔지 알아? 세팅만 하고 <laughs> 다 지쳐서 아무것도 안 하고 가. 세팅만 하고 갑자기 끝나.
맞아.
어머 어머 어머.
딱 요 정도 어때?
좋아.
우리 금손이다 이제.
야, 이거 금손이다.
야, 팀 하나 하자.
너는 이제 금손이야. 상만 차려주고 빠지는 거야.
그래. 야, 3시간.
아, 왜냐면 우리는 이벤트는 할 줄 몰라.
맞아.
<laughs> 섹시 포즈. 섹시 포즈 부탁해.
야, 뭔가 되게 밥을 단단히 준비한 사람 같잖아.
너희를 위해. 그리고 그거를 뒤로 해. 그거를 안 보이게 하라고.
뭐를요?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리모컨을 네 등 뒤로 해가지고 이쁜 포즈 좀 지으라고. 리모컨을 뒤로 하.
이렇게 해야 이쁜 거 아니야?
너는 지금 유튜브 한다는 애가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아니, 이게 보이던가 빼든가 해야 된다고.
건드리지 마.
작가님들이세요? 사진 작가님들 오셨어요?
아니, 우리가 이벤트는 없더라도 사진은 확실하게.
사진 하나 남겨드려요.
하나는 남겨야 되는데. 됐어. 빨리 불어. 이런 게 제일 더.
이제 끝난 거야?
아, 그리고 여기서 내 나눠줄게 있어.
끝났어 이제. 아, 술 먹어. 끝났지 이제.
아, 이제 과자 파티 시작합니다. <laughs> 과자
<laughs> 숨겨뒀던 과자가 올라왔어.
잠시만요.
파티요.
잠시만요. 경매받습니다. 경매받습니다. 아기 도령, 속초 아기 도령 경매받습니다. 저 여기 애 낳기 전
나야?
갓 신혼 행복했을 때 황정민 1989년 김석주.
안 하네.
1980.
너네 셋이 싸워야 돼. 이거를 놓고 싸우라고.
이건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아, 이건 싸워야 돼?
단체 사진 놓고.
아니, 닭강정 뭔데? 되게 뭐 대단한 음식 먹는 거야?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우리 그때도 이것 때문에 엄청 현타 왔잖아, 찍고. 아, 미쳤다.
아기 도령 어떡해.
확인한 사진이야.
아니, 아기 도령 무슨 일이야?
짠! 2차 시작이요.
TV 보고 있어.
와, 맛있다.
이거 맛있다.
넌 그냥 토닉이야.
니네 거랑 뭐가 다른데? 줘봐. 응, 다르네.
<laughs> 봐봐, 다르지?
아! 야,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출시했을 때, 아, 사줄까, 사줄까 말까 막 이러다가 고민하다 또 막 지나갔네.
근데 이거 상품성 중에 모자 안 쓰는 게 이 모자는 쓴다는 애기들이 많아.
아, 그래?
오늘 다 잘 어울리네?
넉넉해.
오, 좋아, 좋아.
고마워. 잘 쓸게.
좋아, 좋아.
감사합니다.
내일 바로 쓰자.
나 너무 마음에 들어. 나 내일 바로 써야겠다.
잘 잤어? 응? 응? <laughs> 잘 먹네. 잘 먹네.
아, 너무 늦게 일어났어. 너무 늦었어. 10분 만에 준비하고 나와. 예. 바닥 조심해야겠다. 사람이 많이 없어.
어때요?
아니, 수영장 들어와서 여기서 꼼짝도 안 해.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얼굴이 너무 부어가지고.
<laughs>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상쾌합니다.
<laughs> 체크아웃 합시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이쪽, 이쪽, 이쪽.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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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laughs> 아빠 해줄게. 갔다 와. <laughs> 조심해. 알았어.
아빠가 약속한 대로 포 갑니다. 포. 아, 맛있지? 응. 아빠도 하나 먹어. 아빠. 어. 와, 아침부터 힘들었다, 그치? 아니, 상쾌했다, 아침부터. 응?
노키 좀 찍었어.
아, 노키즈존 안 찍었어. 어디, 어디?
저기요.
어머, 어머, 이거는 나만 갈 수 있네. 야, 이거 이쁘다. 그러니까 왜 노키즈냐?
너무 예쁜데? 어머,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야, 진짜.
어때? 그 여름 향기 손예진 느낌 나?
아니, 안 나.
야, 근데 사진 너무 잘 나온다.
그러니까.
우와, 여기 봐. 미쳤어. 야, 너무 예쁜데? 이게 진짜 너무 예쁘다. 포토존이야.
커피 시킨데 기본 1시간 걸릴 것 같아.
아주 알찼다.
즐거웠고 고마워요. 안녕.
네. 축하해요, 다시 한번.